자, 그러면 양회는 아무 성장에 대한 기대를 안 하느냐? 아닙니다. 쌍순환 정책이라고 해서요. 이건 우리나라 말로 쉽게 말씀드리면 내수 중심의 경제정책을 추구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중국은 왜 내수 경제 중심의 방점을 찍었느냐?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미중 간의 무역 갈등이에요. 중국이 6%가 아니라 7%, 8% 성장을 하려면 중국도 상당 부분 외국에 수출을 해서 돈을 벌어오는 국가입니다. 자, 그런데 요즘 글로벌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중국산 물건을 도입하겠다, 중국산 5G 제품을 도입하겠다, 중국산 배터리를 쓰겠다. 자, 미국이 그거 못하게 철저히 쳐다보고 있죠. 그 다음에 아예 그런 배터리나 반도체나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는 기초 지하자원이나 중요한 원료들, 이런 것들을 중국에 공급하지 못하도록 미국이 차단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본인들이 7%, 8% 성장률을 제시했다가 미국의 압박이 더욱더 강화될 경우 이거는 달성하지 못할 수치다라고 인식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자? 그러면 외국에 수출해서 달성할 수 없는 수치는 빼서 6% 이상으로 하고, 그 다음 하나가 더 있습니다. 중국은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기술을 바탕으로 미국과 큰 일전을 벌여야 된 찰나인데요. 특히 이 기술이라는 것은 경제의 주도권뿐만 아니라 산업 전반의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어요. 세계 표준이 되는 기술이 미국 쪽 계열의 어떤 회사의 제품, 기술을 표준으로 하는지, 중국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기술을 세계 표준으로 하는지에 따라서 당연히 특정 나라의 헤게모니가 완전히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중국의 관료들은 생각한 것 같습니다. 전 세계 표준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던 또 하나의 나라, 바로 미국의 그동안 아성을 한번 도전해봤던 중국을 포함해서 총 4개 나라가 있어요. 첫 번째 나라는 영국이겠죠. 1차 세계대전이 끝날 무렵, 그 전까지는 영국이 세계 최고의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해서 전 세계 많은 식민지를 바탕으로 엄청난 부를 거두고 있던 국가였는데 1, 2차 세계대전이 끝날 무렵 영국은 그 힘을 완전히 상실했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미국이 대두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영국은 미국과 대척점에 있기보다는 미국의 편승해서 우리의 나름대로의 프리미엄을 계속 누려보자 해서 가장 미국의 최우선 우방이 됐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영국은 자연스럽게 미국의 아래쪽에 놓여지게 됐고요. 그 다음에 소련이죠. 소련은 어떻게 됐습니까? 체제 경쟁에서 밀렸죠. 체제 경쟁에서 밀린 이유는 경제적인 힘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소련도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 미국이 관리할 수 있는 수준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세 번째, 일본입니다. 일본은 냉전이 끝나자마자 전 세계에서 가장 부강한 나라로 급부상했고요. 그 과정에서 전 세계 시가총액 1등 기업부터 10등 기업 중에는 일본 기업이 거의 90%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일본 기업의 천하였는데요. 바로 그때 일본의 전성기를 눌러내리기 위해서 미국이 선택했던 게 바로 기술전쟁입니다. 일본이 뭔가 개발한 건 절대적으로 외면하고 인정해주지 않았어요. 자, 볼까요? 일본은 이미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회사들이 즐비했습니다. 파나소닉, 내셔널, 샤프, 그 밖에 소니, 뭐 이런 수많은 회사들이 있었었는데, 자동차도 도요다, 혼다, 스즈키부터 해서 엄청나게, 미쓰비시 엄청나게 많은 회사들이 있었는데, 이 회사들이 이미 세계 시장을 어느 정도 꽉 잡고 있는데, 자, 그런데 회사라는 것은 그 다음에 또 뛸 목표가 있고, 그래서 또 뭔가 새로운 시장을 확보해야 회사는 계속 성장하고 발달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렇게 이미 기존 제품으로 시장을 꽉 잡아놓은 일본 회사들 입장에선 그 다음 해야 될 게 뭐겠습니까? 세상에 아직도 누구도 개발하지 못한 제품, 세상에 아직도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제품을 선도적으로 출시하면서 계속 그 리딩 회사, 1등 회사의 지위를 가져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생겼냐 하면, 우리 어렸을 때, 뭐 나이대가 어떻게 되시는지 제가 감히 모르겠습니다만, 저만 하더라도요, 옛날에 워크맨으로, 일본 워크맨으로 음악을 듣다가 그 다음에 CD나 이런 걸로 넘어가기 전에, MP3로 넘어가기 전에 일본 MD라는 어떤 음악 듣는 매체가 있었었습니다. 카세트 테이프도 아니고 CD도 아니고 그 다음에 뭐 MP3 플레이어도 아닌 아주 독특한 케이스에 들어있는 어떤 음원을 듣는 건데요. 또 나름대로 음질도 괜찮고 MD 그러면 뭔가 일본의 최신형 제품을 쓰는 것 같고 해서 기분도 좋고 그랬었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일본은 자신들이 새로 개발한 그 기술을 또 한 번 세계에서 팔기 위해서 이제 카세트 테이프로 듣지 마시고 MD로 들으세요 하면서 쭉 팔려고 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 국가에서 그걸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우리는 그거 안 써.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한국에서 가장 빨리 boom up을 시켰던 MP3 플레이어는 우리 MS가 빌 게이츠가 목에 걸고 나오면서 아이리버 이거 너무 좋더라 뭐 이러면서 홍보를 할 정도로 한국 거는 써줬어요. 오히려 한국은 위협의 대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거죠. 자, 이게 MD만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CD 플레이어, 그 다음 DVD 플레이어, 그 다음에 뭐였어요? 블루레이라고 또 있었었어요. 자, 그런데 그 블루레이 전 세계적으로 호응 없이 또 싹 뒤로 물러 놓게 한 거죠. 이처럼 세계 기술 표준을 일본이 가져가려고 할 때마다 그걸 철저히 배제하면서 기술의 주도권이라든가 산업의 표준을 다른 형태로 돌렸었습니다. 일본은 당연히 세계 최초로 그런 기술을 개발하는 데 투여됐던 많은 비용들을 당연히 성과로 이어지지 못하게 됐던 것이고요.
자, 그런데 중국은 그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일본이 어떻게 됐는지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가 개발한 5G를 미국 주도한 서방 세계의 5G와 달리 이걸 기술 표준으로 한다든가, 아니면 전 세계 스마트 시티의 기술 표준을 미국 쪽이 아니라 우리 쪽으로 하도록 만든다든가, 디지털 헬스케어의 표준을 우리 쪽으로 만들기 위한 방법이 뭘까 고민을 했는데, 그 과정에서 선택했던 건 역시 bargaining power예요. 미국이 저렇게 큰 소리를 낼 수 있는 건 전 세계 단일 소비 시장으로 가장 큰 소비 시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 정부의 입맛에 맞는 형태로 제품을 만들고 거기에다가 공급해야 될 유인이 충분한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 중국도 이렇게 미국처럼 내수 경제 규모를 키워야지만 세계적인 기술 표준을 우리 거로 할 수 있는 그나마 커다란 근거와 밑천이 생기겠구나 판단한 겁니다. 그래서 쌍순환 정책을 통해서 내수 시장을 급속히 키우기로 결정을 한 것이고요. 이 내수 시장을 키우기 위해서는 당연히 첫 번째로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야 되고, 그러려니까 신도시 많이 육성을 해야 되고, 신도시 개발하는 과정에서 당연히 일자리가 생길 것이고 새로운 부유층, 새로운 중산층이 생깁니다. 그렇게 해서 내수 경제를 육성하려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신도시 개발을 전부 다 스마트 시티 형태로 해서 그 도시 안에는 5G도 중국제, 그 다음에 디지털 헬스케어 원격 의료도 중국제, 그 다음에 자율주행 자동차나 전기 자동차의 표준도 중국제, 바로 이 신도시라는 새로운 공간을 다시 시장으로 국내 기업들에게 제공해서 거기서 신기술을 다양하게 테스트해보고 적용해보고 거기에서 팔기 위해 생산하도록 유도하려는 것이 중국의 의도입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당연히 중국 기업들 말고 해외 많은 기업들도 요즘 중국이 신도시를 건설하는데 거기가 다 전기자동차래. 그럼 그 전기자동차에 우리 자동차도 팔아보자. 우리 배터리도 팔아보자. 이런 해외 기업들이 많겠죠. 자, 그런데 그런 해외 기업들이 중국의 물건을 팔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중국 표준에 맞춰야죠. 배터리도 중국 표준, 반도체도 중국 표준, 5G도 중국 표준. 그렇게 하게 만들므로써 기술 표준을 중국 걸로 많은 기업들이 사용하도록 유도하려는 것이 이번에 중국 양회의 결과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벌써 지난주에 발표가 하나 났죠. 세계 최대의 자동차 회사인 폭스바겐. 그 폭스바겐이 미래 자동차라고 하는 전기 자동차의 배터리를 우리 한국이 가지고 있는 파우치형이라든가 일본이 밀고 있는 원형 배터리가 아니라 중국이 밀고 있는 각형 배터리를 표준으로 하겠다라고 이미 선언 아닌 선언을 한 상태입니다. 바로 이게 중국이 원하는 기저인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그럼 이 쌍순환 정책을 통해서 신규 육성하려는 기술이 뭐냐? 바로 그 중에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기술이 바로 디지털 헬스케어입니다.
글로벌 전문가들이 중국을 표현하는 언어 중에서, 표현하는 방식 중에서 이런 표현을 자주 씁니다. 중국이란 나라는 부자가 되기도 전에 늙어버렸구나, 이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자, 그 이유는 뭐냐 하면요. 자, 우리나라도 일본처럼 고도 성장하는 과정에서 저출산 고령화가 됐고 자살률이 높고 빈부격차가 심하고 이런 것들을 경험했어요. 그런데 일본이 이런 부작용을 경험하는 데는 상당히 부자로서의 프리미엄을 20년 이상 누리다가 그 다음에 이런 부작용에 직면했는데, 우리나라는 일본보다 더 빨리 성장함으로써 어떻게 됐다? 우리나라가 부자라는 프리미엄을 지금 아마 그 순간에 들어갈 것 같은데요. 한 10년 남짓 좀 누리다가 10년 정도 누리다가 우리도 더 큰 사회적 부작용들이 지금 예견되어 있죠. 인구구조 문제라든가 빈부격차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점점 심해질 거예요. 자, 그런데 중국은 우리보다 더 빨리 고도성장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부작용도 더 빨리 온 거예요. 중국의 1인당 GDP는 10,000불이 안 됩니다. 9,000불 왔다 갔다 하는데요. 자, 아직 부자가 아니에요. 그런데 중국은 벌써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기 직전입니다. 저출산에 이미 진입했고요. 양극화 심하고요. 지방소멸이라고 할 수 있는 지역들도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바로 중국이 이런 고질적인 문제가 벌써 직면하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당연히 우리처럼 벌써 중국도 뭘 신경 써야 된다? 국민들이 늙어가니까 나이 드신 국민들을 위한 실버 산업 또는 헬스케어 산업이 중요한 화두가 됐습니다. 바로 이 헬스케어와 실버 산업을 이번 양회를 통해서 가장 선도적으로 육성할 사업으로 꼽은 이유가 내수 상황이 지금 그쪽으로 진화 발전되는 것도 있고, 또 한 가지는 뭐다? 또 한 가지는 전 세계가 지금 OECD 국가들은 초고령 사회를 앞두고 있잖아요. 이미 진행된 국가도 있고. 그러니 중국에서 개발한 걸 또 해외에 수출할 수도 있겠다, 이 생각을 한 거죠. 특히 헬스케어와 그 다음에 바이오 의료 분야를 선도적으로 육성하려고 하는 이유는요. 바로 바이오 의료 분야의 산업 구조가 어떻습니까? 대표적인 B2C 산업이고, 대표적인 B2C 산업일 뿐만 아니라 대표적으로 어떤 산업이다? 바로 내수 기업이, 더 정확하게 말하면 내수 제약회사나 아니면 병원이 바로 내국인들에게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구조죠. 철저히 뭐다? 외부인을 막고 내부에서 경제를 돌릴 수 있는 대표적인 산업군이 바로 의료 부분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거 미국과의 견제와 상관없이 어차피 내수의 수요도 많고 바이오와 관련된 의료 관련된 다양한 신기술을 육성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기술이 잡히고 나면 그걸 해외에 수출할 수도 있고, 반대로 중국의 그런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싶은 사람들도 중국 제품과 중국 서비스와 프로토콜을 맞출 수밖에 없구나. 그렇다면 이쪽 분야의 세계 표준은 우리가 가져갈 수 있겠구나. 이런 맥락 속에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